우리는 극심한 신체적 고통을 겪을 때, 예를 들어 교통사고처럼 심각한 물리적 외상을 입었을 때 즉각 병원을 찾습니다. 주위에서도 누군가 출근길에 사고를 당하고도 병원에 가지 않은 채 출근했다면 미친 거 아니야, 몸이 먼저지 하며 모두가 걱정과 함께 병원에 가라고 재촉할 것입니다. 신체적 고통에 대해서는 누구나 민감하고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그런데 정신적 고통은 어떨까요? 사람이 이별이나 상실, 때론 알지 못하는 이유들로 우울감, 깊은 고통을 겪고 있을 때 우리는 그 아픔을 인지하면서도 힘내라는 짧은 말로 위로를 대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놀랍게도 과학적으로 신체적 고통과 정신적 고통은 뇌의 같은 부위, 전두엽 내 전측 대상의 ACC에서 인식이 된다고 합니다. 뇌는 육체적 외상과 심리적 상처를 동일한 무게로 받아들입니다. 실제로 심리적 고통을 겪는 환자들에게 신체적 통증을 완화하는 진통제를 투여했을 때 정신적 고통 역시 일시적으로 완화되는 현상이 관찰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육체적 상처에는 적극적으로 대응하면서 정신적 고통에는 지나치게 소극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자신에게조차 내면의 깊은 상처를 대하는데 인색합니다. 절망의 한가운데에서 마음이 부서질 듯한 고통을 겪는 이들에게는 물리적 외상을 입은 환자를 대하듯 진심 어린 관심과 배려가 필요합니다. 내가 아플 때 병원을 찾고 약을 먹듯 내 마음이 아플 때도, 그리고 주위 누군가가 고통을 겪고 있다면 그 아픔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환자처럼 세심하게 돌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상처에도 응급처치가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몸을 치료하듯 마음도 돌보고 보살펴야 합니다.